고통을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같이 그거를 견뎌내는 거, 그리고 누구를 또 사랑한다는 것이
또 제 자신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고.
어, 사랑이란 고통이라는 게 있어야지 인생이 완성이 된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양극단에 있는 단어인데 그 단어가 어, 이러 그 단어가 결국엔 인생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존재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조금 놀라웠고.
부모가 견디는 게 빛의 고통이구나. 부모가 견뎌서 그 빛을 크게 줄수록 자식의 색깔이, 색채가 아름답게 나오는구나.
제가 모르는 여러 가지를 말씀해 주셔서 제가 또 배우게 되는 그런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어려운 시기에 이런 자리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그 작년에 정말 힘들 때 정호승 시인님의 봄길이란 시로 위안도 받고.
또 우리나라를 어, 이렇게 어찌 보면 대표하는 시인일 수도 있고요. 또 교과서에서도 많이 만났던 시인이고 또 해외에도 많이 어, 번역이 되었기 때문에 관심이 있어서 왔습니다.
어, 오늘 정호승 시인을 꼭 대면으로 만나 뵙고 싶었는데 이렇게 사인까지 받아서 그 여운이 더 남는 것 같고요. 제가 좋아하는 이제 시집을 펼칠 때마다 정호승 시인님의 사인이 있을 생각을 하니 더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.
직접 보게 돼서 너무 신기한 거랑 실제로 보게 되니까 되게 어, 책 안에 들어와 있는 느낌.
어, 정말 달관했다. 예, 우리가 어, 세, 세상을 편안하게 잘 사신 분들은 예, 달알달자 볼관자를 쓰는데 예, 뭔가 여유가 느껴지면서.
시인께서 하시는 이야기들이 또 자기가 느꼈던 부분이잖아요. 직접 느꼈던 부분이기 때문에 더 강의가 실감이 있었고 또 더 가슴 깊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.
당연히 다섯 개를 드리고 싶습니다.
다섯 개 다. 왜냐면 강의 들으면서 많이 어, 공감이 되었고 또 가슴 깊이 또 이렇게 울림이 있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강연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오늘 강연을 들으면서 첫 마디 처음 시작해 주신 어, 비대면의 시대가 온 것은 자기 스스로를 대면하라고 해주신 말씀이 굉장히 여운 있고 메시지가 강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는 종교인으로서 어, 진리의 어떤 본질과 진리의 속성을 늘 삶에서 어, 말씀드려야 되는 입장에서는 어, 그런 본질에 접근하는 방법과 어, 속성의 측면이 어, 진리의 양면성과 동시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것을 어, 시인님만의 특별한 감성과 섬세함과 그런 것들을 잘 이끌어내 주시고 삶에서 경험에서 토대로 말씀해 주셔서 참 어, 담백한 토닥임처럼 느껴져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늘 그런 좋은 메시지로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많은 응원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그리고 우리 인제대학교 학생들한테는 어 이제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. 그 어, 이제 지금 뭐 청년 세대들이 그 오늘 살기, 이 시대를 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그러지만은 그래도 참고 견뎌 나가야 된다. 이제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, 어, 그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사는 청년들의 미래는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다. 나의 미래가 하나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여러 개의 미래가 놓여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여러 개의 미래를 향해서 그래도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. 근데 나중에, 나중에 자연스럽게 하나의 미래가 내 가슴에 찾아올 수 있다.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어, 그리고 참, 어, 참고 견뎌나가야 된다. 이게 견딤이 쓰임을 결정한다. 견디지 않으면 이 사회나 이 시대에 어, 쓰일 곳이 없어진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먼저 어떤 견딤의 힘을 어, 갖는 것이 중요하다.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이제 학생 때는 책을 많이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, 책은, 어, 책 속에는 정말 우리 인생의 모든 어떤 그런 그 길이 책 속에 다 있다. 그래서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. 어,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. 네. 그래서 책은 모유와 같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은 누구나 다 엄마 젖을 먹듯이 우리가 영원히 내 스스로 가장 많이 먹을 수 있는 모유는 바로 책이다. 예, 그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인제대학 학생들에게. 그리고 오늘 강연은 어, 이제 일반인들도 많이 있었고 학생들도 있고 그랬는데, 어, 우리 삶에서 어, 가장 소중한 가치를 함께 생각하고 성찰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다라고 생각되고요. 특히 이제 우리가 이렇게 뭐 마스크도 끼고 사회적 거리도 두고 비대면의 삶을 살면서 어, 이런 삶은 자기 자신의 삶을 이렇게 직시, 자기 자신의 내면을 이렇게 어, 똑바로 바라보라, 나 자신과 대면하라, 뭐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어, 생각됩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가운데에서 오늘 강연을 통해서 우리 모두 어, 우리 나 자신과 나 자신의 내면의 삶과 어, 대면한 시간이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